안녕하세요. 월야낭아입니다. 오늘은 가장 최근에 이슈화되고 있는 수술방의 씨씨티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이게 과연 얼마나 효용성이 있는지, 현재 법안에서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수술방에 씨씨티비를 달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대리수술을 막겠다는 목적이라고 합니다. 예, 이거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은 한 오 퍼센트 정도는 효용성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. 왜냐면은 수술방에서 사람들이 뭐 자리를 떠난다거나 비운다거나 아니면 체격이 다른 사람이 있다거나 그러면은 이제 뭐 의심을 해볼 수는 있겠죠. 근데 뭐 의사들이 바보도 아니고 씨씨티비 있는 거 빤히 아는데 대리수술을 시키겠다고 다리를 비우고 하는 정신 나간 의사들은 아마 보기 힘들 겁니다. 의사가 됐다는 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그 머리를 쓴다는 얘기인데 기본적인 상식도 없이 그렇게 할 사람 같으면은 뭐 의사 되기도 힘들 뿐더러 의사가 되어서 그런 수술을 남에게 시킬 정도라면은 그냥 환자를 못 본다는 얘기겠죠. 그럼 그런 사람한테는 수술 받을 사람들이 거의 없겠죠. 뭐. 그 정도 머리도 안 되는 사람이라면은 이제 문제가 큰 거고요. 어차피 수술을 제대로 할 수가 없는 의사가 될 거고요. 그렇다 보면은 이제 대리수술, 수술을 실제로 누가 하는지, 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뭐 이런 걸 확인해야 되는데 씨씨티비로는 구별이 안 됩니다, 거의. 수술을 할 때 여러 명의 도움을 받아야 되거든요. 그러면 이제 손이 이제 수술하는 환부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 안에서 누가 실질적인 치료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죠. 대리수술은 그냥 이제 방범 씨씨티비가 있으면은 범죄가 어느 정도 조금 가라앉게 되고 예방하는 목적 정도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실질적으로 대리수술을 뭐 여러 명이 같이 들어왔는데 누가 수술을 했는지를 밝히는 거에 대한 문제, 이런 거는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. 두 번째, 의료 과실이라든가 과오, 아니면 문제가 생겼을 때 의료 분쟁에 대한 이제 해소를 해줄 거라고 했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. 예, 아까 잠시 언급했지만은 수술을 할 때 누구의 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조차 안 보이는데 환자가 뭐 어떻게 문제가 생기고 있고 수술이 어떻게 잘못되었는지 뭐 이런 거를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없죠. 씨씨티비로는 보이지가 않으니까요. 그러면은 결론적으로는 오히려 분쟁을 더 야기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. 예.
뭐 교통사고 같은 경우도 씨씨티비 같은 거를 부분적으로만 잘라서 보면은 이 사람이 아무 문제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생긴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경향들이 있죠. 그러면은 어, 의사가 잘못하지도 않았는데 잘못했다고 우길 수도 있는 거고, 예. 뭐 의사가 잘못했다고 하더라도 그걸 씨씨티비 영상으로 알아낼 수가 없으니까는 또 마찬가지로 봐라, 멀쩡하게 계속 수술하고 있지 않냐, 수술의 문제가 아니다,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별 의미가 없는 거예요. 사실 그 사람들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, 사람은 이제 체격도 있지만은 얼굴 안면 윤곽이라든가 이런 게 다 보여야지 사람들도 구분이 가능한데, 이제 수술방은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제 선별진료소나 이런 데 가다 가보면은 사람들이 뭐 꽁꽁 싸매고 있죠. 뭐 머리부터 발끝까지 꽁꽁 싸매고 있는데 체격 비슷하고 이런 사람들이 전혀 구분 못합니다. 저도 일하면서 그 간호사들 부르는데 체격 비슷한 간호사 헷갈려서 부르는 경우도 있는데요. 뭐. 예, 같이 친밀하게 일하는 사람조차도 혼동이 생길 수 있다는 거는 친밀하지 않은 사람들은 전혀 구별 못한다는 얘기죠, 거의. 그리고 가장 큰 문제, 씨씨티비가 나오면서 이제 그 영상 유출이 문제죠. 수술하게 되면은 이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옷을 다 벗기는 경우들이 있어요. 전신마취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흔합니다. 왜냐면 소변줄도 꽂아야 되고, 그 소변줄이라는 거는 남녀의 생식기 있는 쪽이죠. 그래서 당연히 다 노출될 수밖에 없고, 이 영상이 유출됐을 때가 이제 문제가 되는데, 사실 의사들이 자기 책임인 거 빤히 아는데 미쳤다고 유출을 시키겠어요? 정상적인 인간들이라면. 그리고 그런 비정상적인 인간들이라면은 당연히 처벌받아야 되겠죠. 문제는 의사들보다도 이제 의사가 아닌 사람들, 의료인이 아닌 사람들이 이거에 접근할 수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. 의사가 환자를 치료하는 사람이지 씨씨티비가 뭐가 잘못되었는지, 영상 저장을 할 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거를 잘 아는 사람이 아니잖아요. 그러면 씨씨티비 전문 업체라던가 뭐 외부 사람들한테 맡길 수밖에 없는 건데, 그럴 때 이제 외부 사람이 영상을 빼돌려 가지고 뭐 어떻게 인터넷에 올린다거나 이랬을 경우에 빼돌린 사람이 문제인데 처벌은 병원장님이 받아요. 그러면은 이거 또 문제가 되는 거죠. 왜? 의사는 사실은 그런 입장에서 보면은 외부 업체에서 작심하고 빼돌리면은 이게 빼돌리는지 안 빼돌리는지도 알 수가 없어요. 왜냐면 그쪽에 대해서 전문가라서 혼자서 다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거든요. 예, 당연히 그러면은 이상한 애들이 와가지고 빼돌리면 문제가 되겠죠.
그리고 또 하나, 이제 수술방에서 수술 잘 받을 수 있을 것인가. 뭐 현재 나온 법안으로 보면은 사실 의사들이 수술을 거부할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. 근데 수술 촬영은 거부당할, 대부분 거부당할 겁니다. 왜냐하면 대학병원에서는 일차적으로 수련병원은 제외라고 돼 있거든요. 근데 대학병원은 모든 수술에 모든 전공의들이 다 들어갑니다, 거의. 그러면은 수련을 해야 되니까는 대학병원에서 수술 받을 거면은 수련 목적이니까는 촬영 안 할래, 할래. 촬영 한다 그러면은 우리 못 해주니까 다른 데 알아봐라. 대학병원 수술 잡는 데까지만 해도 한참의 시간이 걸리는데, 뭐 어떤 병원들 같은 경우에는 전문의 교수님 면담하는 데만 해도 벌써 한두 달이 걸려버리는 경우가 생기는데, 그거를 갖다가 아, 난 촬영을 꼭 받아야 되겠으니 어? 수련병원이 아닌 데서 하겠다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없겠죠, 사실요. 그리고 또 하나, 전신마취를 하게 되면은 언제든 사람은 죽을 수 있습니다. 이게 전신마취라는 것 자체가 예, 사망의 위험도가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심지어 뭐 맹장수술을 한다거나 간단한 탈장수술 이런 걸 할 때도 전신마취를 하게 되면 사망 위험도가 있어요. 그러면 사망 위험이 있는 수술은 거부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또 그건 전신마취가 아닌 수술만 가능한데, 문제는 전신마취가 아닌 수술들은 환자 의식이 있죠. 그러면 환자가 의식이 있는 경우에는 촬영이 또 의무가 아니에요. 왜? 어차피 환자가 수술방에서 깨어있는 상태로 그 수술에 대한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들을 수가 있으니까요. 그러면은 정작 수술하는 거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촬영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은 낮아지죠. 그러면 문제는 대리수술 하나를 잡겠다고 하는 건데 이것도 실효성이 있을까? 쉽게 촬영을 하지를 못하는데, 당연히 마취할 때 전신 마취면 생명 위험도가 있으니까는 어 그리고 이제 수술을 받는다는 거는 뭔가 위험하니까 수술을 받는 거고, 쓸데없는 수술을 안 하려고 그래요, 의사들도. 뭐 돈벌이 하겠다고 수술하겠다고 덤비는 의사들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? 그런 정신 나간 의사들이. 그러면은 씨씨티비 설치만 해놓고 그에 대한 비용만 나가고 결국 의료비의 상승으로 이루어지겠죠. 그 유지비는 병원들에서 알아서 하라고 했으니까요. 그것도 어차피 다 사무용품처럼 이제 비용이 추가되는 걸 거고요. 예. 제가 드릴 수 있는 설명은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. 이게 과연 여러분들을 위한 도움이 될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생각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아휴, 정말 쓸데없는 일들 좀 안 했으면 좋겠네요. 이상 월야낭아였습니다.